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역함수였는데, 역함수는 어떤 함수가 있었을 때 x랑 y를 바꾼 함수가 역함수라라고 했었습니다. 맞죠?
네.
근데 우리 이거 배운 적이 있을걸요? 도형의 이동에서 x랑 y를 바꿔서 그림을 그리는 것들이 있었어요. 혹시 기억나요? 언제 x, y를 바꿨던 건지 혹시 기억나요? x, y를 바꾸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언제였는지 혹시 기억나요? 몰라? 평행이동, 대칭이동에서.
Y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2,4라는 점이 4,2라는 점으로 바뀌어요. 언제 이렇게 되는 거였지? 그렇지. Y는 x라는 선에 대하여 대칭이동을 시키면 xy가 바뀌는 거였어요. 맞죠? 점뿐만이 아니라 도형을 이동시킬 때도 x하고 y를 바꾸면 y는 x라는 선에 대하여 대칭 이동이 되는 거였어요. 그럼 보자. 만약에 그래프가 있는데, 여기 있는 걸 보자. 색깔이 좀 진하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 파란색으로 이 선이 있어요. 원래 흰색 선이 fx 함수예요. 근데 이거의 역함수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모든 값에 x하고 y를 바꾸면 식으로는 완성이 되는 거잖아. 근데 이 흰색 fx 그래프에 역함수를 그려주세요 라고 하면은 y는 x라는 선을 그은 후에 이 흰색 선을 대칭 이동시키면 돼요. 이 부분은 1로 갈 거고 이 부분은 1로 가겠죠. 괜찮아?
네.
그럼 결과적으로 이 흰색 선에 대한 y는 x에 대한 대칭 그래프가 이렇게 바뀌는데요. 이게 바로 누구라고? Fx의 역함수가 되는 겁니다. 끝. 그래서 그래프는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을 시키는 순간 그게 바로 역함수가 되는 거야. 다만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있는데, 우리가 전에 배웠을 때 만약에 fx 그래프가 만약에 요 그래프가 아니면 내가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 어떤 그래프가 있었냐면 y는 x가 이렇게 있었을 때 fx의 그래프가 만약에 이런 그래프예요. 결과적으로 얘는 계속 올라가고 얘는 계속 내려가는 그래프였어. 그럼 이거의 역함수를 그리면 이 점선에 대해 대칭 이동을 시키면 되는 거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거든요. 대충 그래프 보이죠? 노란색이랑 보라색이 대칭 관계로 보이죠? 색깔로 보라색 안 보이네. 대칭 관계로 보이죠? 괜찮니? 얘는 조심할 게 별로 없어. 근데 얘는 조심해줘야 돼. 원래 fx의 그래프가 이 시작하는 점이 뭐 이차함수의 일부분인 것 같은데 이 시작하는 점이 0, -2였다라고만 해볼게요. 그러면 이 fx의 정의역은 얼마일까요? 정의역 x는 이 그래프의 정의역 x값에 보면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얼마?
0보다 큰 모든
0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였어요. 그럼 치역은 얼마죠? 치역은? 이 그래프의 치역 y값의 범위는?
y보다 큰.
누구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모든 실수인 게 치역일 거예요. 괜찮아요?
네.
자, 그러면 y는 x의 대칭 이동을 시킨 이 보라색 그래프는 정의역과 치역이 바뀌어요. 식도 바뀌지만 정의역과 치역도 바뀌는 거예요. 왜? 봐봐요. 이 그래프의 정의역은 얼마야? 여기서부터 여기가 되는 거잖아. 이 점은 얘를 대칭 이동시킨 거죠. 그래서 이 좌표는 y, 0이 되는 거라서 정의역이 얼마가 되는 거야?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로 바뀌는 거고 치역은요? 0보다 크거나 같다로 바뀝니다. 그래서 정의역과 치역도 다 바뀌어야 돼. 이해됐어요? 그래서 조금 조심할 거는 대입할 수 있는 값이 x가 0 이상이었다면 얘는 마이너스 2부터 대입할 수 있는 값으로 바뀐다라는 것에 대해서 좀 조심을 해줘야 돼요. 얘 같은 경우는 정의역과 치역이 다 모든 실수라 뭐 바뀌어도 바뀐 느낌이 안 드는 거거든. 실제는 x가 바뀌겠지만 둘 다 정의역과 치역 모두 모든 실수의 범위가. 그래서 얘는 조심할 게 없는데 얘는 좀 조심을 해줘야 됩니다. 됐죠? <clears throat> 끝났어요. 자, 이게 역함수의 그래프예요. 내용 별거 없죠? 자, 그러면 개념하기 5번 볼게요. Fx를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키란 얘기예요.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으니까. 그럼 어떻게 될 건가 한번 보겠습니다. 흰색 곡선으로 된 이 그래프를 y는 x에 대칭 이동시키면 무조건 이 점을 같이 지나가요. 그러니까 y는 x랑 fx가 만나는 점이 여기 두 개가 있거든요. Fx랑 y는 x가 만나는 점이 여기 두 개가 있는데 대칭 이동을 시키면 여전히 이 점을 무조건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 너희들 그림을 그릴 때 y는 x하고의 교점을 기준으로 그림을 그리면 좀 더 쉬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그래프를 대칭 이동시킨 이런 그림이 될 거고, 이 부분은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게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린 겁니다. 자, 그림 그릴 때 기준이 되는 점이 누구라고? Y는 x하고의 교점을 기준으로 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됐죠. 다음. 뭐 이거는 너희들 이따 해도 되는데 하나만 내가 같이 풀어볼게. 뭘 그리냐면 fx의 식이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거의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라고 나와 있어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저 녀석의 역함수를 식으로 구한 다음에 그 그래프를 그려도 되고, 아니면 이 그림을 먼저 그린 다음에 y는 x의 대칭 이동을 시켜도 돼요. 다시 물어보면 f inverse x를 구해보자는 얘기 알겠죠? 어떻게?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니까 역함수를 구하면 x는 마이너스 2y 플러스 2가 되고 넘기고 넘기고 정리하면 여기인 거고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1이라고 바뀌겠죠? 이게 바로 뭘 구한 거야?
감수.
역함수를 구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의 그래프를 그리면 y는 1, 요 점을 지나가라는 얘기죠. 이 점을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이게 역함수 그린 거예요. 끝. 역함수를 알면 당연히 그림 그릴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안 하고 어떻게 된다? 원함수를 먼저 그릴 거예요. 직선의 그래프를. y절편은 2니까 여기가 되겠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2니까 내려가겠죠? 그러면은 쭉 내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면 이렇게 내려가요. 이렇게 내려가요. 그럼 얘의 역함수를 그리라는 얘기잖아. 어떻게 그려? Y는 0이라고 하는 y는 x라고 하는 보조선을 그리시고요. 보라색을 점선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좀 기울기가 좀 애매해서 더 그리기가 어렵긴 한데 이거를 대칭 이동시키면 봐봐. 그 느낌상 이거야. 요거를 이쪽에다 그리는 거고 얘를 이쪽에다가 그리는 겁니다. 맞죠? 근데 아까 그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대칭이 되는 점 한두 개를 찍으면 좋아요. 자, 일단 교점이 여기죠. 우리가 구하려는 역함수는 반드시 이 점을 지나가야 돼. 그리고 또 어떤 점을 지나가면 좋냐면 얘가 지나가는 점이 0,2잖아. 0,2의 대칭점은 2,0이죠. 따라서 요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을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랑 이렇게. 그럼 결과적으로 보라색에 대한 대칭 그래프가 빨간색으로 만들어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네.
오케이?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내용은 다 끝난 거고, 지난번에 이 필수예제 몇 번까지 했니? 필수예제 아예 안 했니?
필수예요?
뒤에 222쪽 여기 했니 안 했니?
26쪽부터 하면 돼요.
6쪽부터 하면 돼요? 그럼 어려운 것도 다 했구나, 니들이. 그러네, 여기 좀 어려웠을 건데. <clears throat> 네, 226쪽하고 227쪽 빨리 볼게요. 어렵지 않아요? 226쪽. 여기 그래프 이용하는 거 역함수 어렵지 않습니다, 진짜. 자, 다음 그래프가 있을 때 뭘 구하는 거냐면 F론 F inverse B를 구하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래. 해보자. 봐보자. fx고 역함수, 뭐 이거의 합성함수에 대한 역함수 비를 구하라. 좀 힘들죠? 진짜 싫잖아. 다른 방법이 없을까를 고민하는 건데, 만약에 저거를 하려면 역함수를 그려야 돼요. 역함수를 그릴 수는 있어. 예쁘게 잘해서 요 눈금 잘해서 이렇게 그려서 요거의 대칭점이 여기, 뭐 요 대칭점이 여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할 수는 있을 것 같아. 눈금 A, B, C, D를 이쪽에도 표현할 수 있잖아. 봐봐, 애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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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여기가 A면 여기가 A예요. 여기가 B면 Y는 X 위의 점들은 X좌표와 Y좌표가 똑같기 때문에 여기가 B면 여기는 B예요. 여기가 C면 C면 여기까지 올라가서 여기가 C예요. 괜찮니? 이거 이해 갔어? 점선이 의미하는 게 X좌표랑 Y좌표가 똑같은 곳에 점선이 되어 있어서 그려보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역함수를 그린다면 억지로 억지로 저걸 풀 수는 있는데 그림을 조금만 잘못 그려도 틀리기도 하고 조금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이렇게 풀 겁니다. 직접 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앞으로 역함수와 관련된 값을 구하는 문제를 풀 때는요, 거의 다 역함수를 직접 그리거나 구하지는 않을 거예요. 이게 제일 맹점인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야. 역함수를 직접 그리거나 식을 완성하지 않고 답을 구할 겁니다. 왜냐면 너무 복잡하거든. 그리고 1차 함수의 역함수를 그리거나 구하는 게 어렵지 않은데 차수가 높아지면 역함수를 구하거나 그리고 계산하는 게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그걸 없이 풀어야 합니다. 자, 가볼게요. 저거 inverse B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다시 이거예요. F inverse ln F inverse ln B 맞니?
네.
이거를 합성함수 ln을 없애고 쓰면 이렇게 될 거야. F inverse ln B에 다시 F inverse를 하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괜찮아? 그럼 역함수에 B를 집어넣으란 얘기인데 이걸 직접 이렇게 계산하지 않겠다고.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잘 봐봐. F inverse B를 K라고 두세요. 얼마인지 모르니까. 근데 역함수 함수값의 조건이 주어지면 B와 K, X와 Y를 바꿔서 FK는 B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 알잖아.
네.
괜찮죠? 이거 이용해서 K 값 구하면 돼요. 무슨 말이냐?
FK, 그러니까 fx 함수에 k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얼마 나와야 된대? 함수값이 b가 나오는 거 찾으라는 얘기야. 함수값 b가 여기 있죠? B가 나온 게 누구야? 여기죠? 얼마를 넣으면? C를 넣으면. 그럼 이 조건은 뭐가 되는 거야? F 얼마는? C는 얼마야? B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K가 얼마라는 얘기야? C란 얘기예요. 얘가 C란 얘기죠. 그럼 얘가 얼마라는 얘기야? C란 얘기죠. 그럼 이제 누구 구하면 돼? F inverse C만 구하면 되는 거네? 역함수를 모르니까 역함수 그리지 않을 거예요. 이 값을 만약에 다시 뭐라도? 이 값을 만약에 내가 t라고 뒀어. 그럼 ft가 얼마야? C. 함수값이 c가 되는 t를 구하라는 얘기죠. Fx 함수에 함수값이 c가 돼야 돼. 함수값이 c라는 건 얘인데 누구? 요 fx에서 함수값이 c가 되는 점은 여기 말하는 거죠. 얼마를 넣어야? D를 넣어야. Fd가 c라는 얘기야. 따라서 이 t가 얼마다? D가 되는 거고 얘가 d가 되는 거고 정답은 D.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역함수를 직접적으로 이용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인 겁니다. 괜찮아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림 보고 찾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가장 여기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이렇게 경차점으로 점선으로 이렇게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림이 나오면 얘랑 같은 함수값 여기가 A, 얘랑 같은 함수값 여기가 B, 여기가 C 이렇게 Y축에 함수값을 미정계수 A, B, C, D 저 문자로 표현을 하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227쪽. 자, 함수 fx가 나와 있고 이거의 역함수의 그래프하고의 교점을 구하래요. 됐습니다. 자, 이게 중요한 내용인데 이미 아까 설명을 하긴 했는데 자, 다시 물어볼게 얘들아. 교점을 구하는 방법은 연립. 이제 상당히 좋아. 무조건이야. 다른 거 없어. 교점을 구하는 방법은 연립이에요. 두 개의 그래프가 만나는 거니까 두 그래프를 뭐 하면 돼? 연립하면 됩니다. 맞죠? 자, 뭐 구하래? Fx랑 f inverse. 원래 함수랑 역함수하고의 교점을 구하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럼 첫 번째 방법은 뭐 하면 되냐면 이게 f라는 걸 알고 있으니 이 녀석의 역함수를 구하면 되겠죠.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뭐 어렵지 않잖아. x하고 y 바꾸면 x는 3분의 2y-1 쓰시고 얘하고 얘하고 뭐해? 연립하시면 X, Y 값이 나올 겁니다. 쉽죠? 근데 이게 1차 함수니까 쉬운 거지 아까도 말했지만 차수가 넘어가 버리면 어려워져요. 그럼 이거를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구할 거예요. 어떻게 구하느냐? 아까 설명했는데 봐봐. 만약에 좌표평면이 이렇게 있고 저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간 녀석이었어. 얘가 만약에 fx였어. 얘하고 역함수의 교점을 구하려면 여기 먼저 뭘 그려야 돼? Y는 x라는 그래프를 먼저 그릴 거예요. 그러면 fx에 대하여 fx를 이 노란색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시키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아. 좀 너무 오버되겠는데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인 겁니다. 괜찮아요?
네.
되겠죠? 그럼 물어봅시다. 이렇게 그려지면 이 빨간색과 흰색 그래프 fx랑 f 역함수의 교점이 한 점이 생기는데 이 점은 반드시 누구랑 같이 만난다?
아니요.
노란색 y는 x랑 같이 만날 수밖에 없어요. 흰색이 y는 x랑 만나는 점을 y는 x의 대칭 이동을 시키면 자기 자신이 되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같이 만나요. 이해가니? 아, 그래서 얘하고 얘 역함수, 얘하고 얘 교점 구하라고 할 때 이 둘을 연립해도 답이 나오겠지만 굳이 얘 구하지 마시고 얘랑 얘를 연립하세요. 얘네 둘이 만나는 교점이 역함수가 만나는 교점과 어때요? 일치하잖아요. 그래서 이 fx 함수가 역함수랑 만나는 교점을 구하세요 라고 문제가 나왔을 때 역함수를 구한 후에 연립하는 것이 아니라 fx 함수가 누구야? 3분의 2x-1이죠? 얘랑 y는 x를 연립하라고. 그럼 되게 쉬워요. 여기 y 대신에 x 집어넣으면 끝이야. 계산하시면 3분의 1x는 마이너스 1 나와서 x값이 바로 나옵니다. 훨씬 더 계산이 간단하고 역함수를 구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인 겁니다. 원리 이해하시겠어요?
네.
자, 근데 나중에 가면 y는 x랑 무조건 만나거든요. y는 x랑 무조건 같이 만나요. 근데 이게 전제 조건이 뭐냐면 fx 함수가 증가하는 그래프일 때만 그래. 증가하는 그래프가 아닌 때는 여기 예시가 나와 있는데 다른 교점이 생길 때도 있어요. 아니면 어려울 거야. 내가 설명을 굳이 안 했지만 좀 어려울 거야. 근데 지금은 안 할 거예요. 지금 이거 하면 너무 어려워서. 근데 내신 문제라든가 웬만한 문제집에서는 증가하는 녀석들만 나와요. y는 x랑 연립해서 구할 수 있는 것만 나와. 이 내용에 대해서는 거의 안 나와. 고3 나가고 고3 되고 뭐 수능형 문제에서도 아주 간헐적으로 1년에 한두 번 나올까 말까 잘 안 나와. 저것에 대한 해석은 좀 어렵거든. 그래서 그냥 너희들은 아직은 F랑 역함수랑 만나는 교점은 F랑 Y는 X랑을 연립하면 돼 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됐습니까? <clears throat> 오케이. 자, 그럼 드디어 함수가 끝났습니다.